잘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, 우리가 이제 송아지를 보면 송아지가 출생을 해서 12개월 정도까지를 송아지로 보고 반뚝 잘라서 6개월, 또 잘라서 이게 3개월에 이게 이유시키고 하는데, 어쨌든 2개월에 호흡기 주사, 3개월에 또 호흡기 주사 놓고, 이 사실 이때는 먹이는 게 제가 농후사료 위주로 먹이라고. 이건 무슨 얘기냐면 최소한 80에서 90%는 농후사료 먹이고 조사료는 10에서 20%로 해가지고 먹이라는 거야. 이래야 송아지가 잘 크는 거야. 이 시기는 6개월 때까지는. 이 이유는 뭐 휘발성 지방산 얘기를 동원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어쨌든 이때는 위발달과 골격과 근육을 발달시키게 하기 위해서는 농후사료가 필요해요. 농후사료에서 잘 크는 거야, 이때는. 물론 풀 먹여서 나쁜 건 없어요. 풀하고 농후사료하고 같이 줘. 그러면 어떤 집은 풀만 많이 먹고 농후사료 안 먹을 수도 있어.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농후사료를 많이 먹어야 돼. 근데 가끔은 농후사료 많이 먹여서 염변과 설사를 해서 못 먹이겠다는 집이 있어. 근데 그거는 내가 방금 전에 얘기한 대로 호흡기의 문제에 의해서 염변과 설사할 수도 있어. 소화장애. 만약에 그게 아니고라도 설사하면 아까 선택한 뉴트리펜 같은 거 이런 거 하면 설사 안 합니다. 효모제나 생균제 넣어주면 안 하지. 그런 게 이제 좀 필요한 거지. 6개월에서 넘어갈 때는 이때 5개월, 6개월에까지 농후사를 좀 몇 킬로까지 먹냐면 잘 먹는 데는 7kg, 8kg도 먹어. 내가 어떤 집은 3개월에 7kg 먹는 집도 봤어. 어마어마하게 잘 커. 이해가 안 돼. 근데 여기서 6개월까지 무한정 먹이면 7kg, 8kg도 먹을 수 있어. 그 다음에 중요해.
6개월 넘어 7개월로 넘어가면 이때 7kg, 8kg 준 거를 계속 더 주는 게 아니라 농후사료를 3.5에서 4kg로 낮춰줘야 돼. 낮춰줘야 돼, 여기서. 뭐를 더 줘야겠어요?
맞아요.
네, 조사료를 무한정 올려줘야 돼. 그렇지 않으면 송아지가 일본 애들이 하는 표현이 있어. 화장육이 된다. 떡칠한 고기가 많이 생긴다. 기름이 많이 생긴다. 그래가지고 등급이 잘 안 나온다. 근데 우리나라는 장에 가면 그 송아지 번질번질하고 그런 것을 돈을 더 많이 쳐주고 사가지고 간다. 그래서 이 갈비 쪽에 이렇게 잡아가지고 잡아당겨 보면 그게 두툼하게 잡히는 거하고 얇게 잡히는 거하고 보면 아, 이게 농후사를 많이 먹여서 이게 살이 찐 건지 안 찐 건지 이게 구별이 되죠. 그래야 이때는 등심 단면적도 키워지고 배코림도 키워지고 나중에 도체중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. 그렇지 않으면 이때는 골격과 근육과 이게 바뀌어서 농후사를 많이 먹여야 돼. 이때는 좀 농후사를 줄이고 조사를 많이 먹여야 돼. 소가 커지고 나가는 거예요. 그게 핵심이에요.